슈퍼트럭! 와, 저기에 교통체증 좀 봐요. 도로 건설 때문에 길이 막히고 있나 봐요. 아, 저기에 택시 제레미와 아들이 있네요. 어디로 서둘러 가야 하는 길인 것 같은데요. 제레미가 자동차 마을의 길을 참 잘 알고 있는 게 다행이에요. 도로 건설을 피해 길을 찾을 수 있을 거예요. 어우, 아니네요. 쉽게 되는 일이 아니네요. 그렇죠? 어디로 가고 있는 거예요? 수학 여행이라고요. 혹시 슈퍼트럭이 도로 건설을 피해 지나갈 수 있게 도울 수 있을까요? 아, 칼이 여기 있어서 다행이에요. 자동차 마을에 도로 공사가 참 많은데 제레미 아기를 학교로 데려가야 해요. 수학 여행을 놓치지 않게 해요. 혹시 슈퍼트럭이 도울 수 있을까요? 몬스터 트럭으로 변하면 도로 공사를 피해갈 수 있을 거예요. 용수철 트럭? <laughs> 아주 좋은 선택이에요, 칼. 우와, 서스펜션 용수철이 정말 거대하네요. 앞으로 볼 수 있는 잠망경도 있네요. 그리고 그것은 승객을 태우는 거네요. 우와, 정말 멋있는 변신이에요. 우와, 잘 나가네요. 저기 있어요, 슈퍼트럭. 이거는 메가 점프예요. 얼른 타요, 여러분. 슈퍼트럭이 구해주러 왔어요.
아들하고 함께 가는 거 아니에요, 제레미? 걱정하지 말아요. 괜찮을 거예요. 뛰어넘을 게 정말 많아요. 하지만 슈퍼트럭이 다 할 수 있는 거예요. 제레미는 라이드를 즐기고 있네요. 시간에 잘 맞춰왔어요. 잘했어요, 슈퍼트럭. 수학여행 즐기도록 해요. 정말 고마워요, 슈퍼트럭. 슈퍼트럭이 아니었으면 제레미의 아들이 수학여행을 놓칠 뻔했어요. 오늘날을 잘 지내도록 해요, 두 분. 다음에 봐요. 슈퍼트럭. 안녕하세요, 아기차들. 밖에서 놀기 너무 좋은 날이네요. 여러분이 같이 재밌게 축구를 할 수 있는 게 아주 좋아요. 축구는 너무 재밌어요. 그 공은 정말 잘 튀는 공이네요. 공이 저기로 날아갔어요. 맨홀 쪽으로 가고 있어요. 어떻게 하죠, 아기들? 공을 잃어버렸어요. 걱정하지 말아요, 아기들. 슈퍼트럭이 도와줄 수 있을 거예요. 아기들 도움이 필요해요, 칼. 가지고 놀고 있던 공이 좁은 하수도 안으로 빠져서 아기들이 꺼내지 못해요. 이것은 슈퍼트럭의 임무예요.
이런 임무에는 어떤 차로 변신할 거예요, 카를? 다 좋아 보이는데요, 카를. 하수도 안으로 어떻게 들어갈 생각이에요? 우와, 슈퍼트럭은 소형화도 할 수 있었어요? 정말 아주 작아졌어요. 아기들보다 더 작네요. 이제 작아졌으니까 속도가 많이 빠르지 않네요, 슈퍼트럭. 그럼 공을 꺼내러 가죠. 아기들, 슈퍼트럭이 도우러 왔어요. 아기들 발쪽으로 봐요. 슈퍼트럭이 하수도 안으로 들어가 아기들의 공을 꺼낼 수 있는 미니 트럭으로 변신했어요. 쿨이죠? 슈퍼트럭은 큰 차거나 작은 차로 변신할 수 있어요. 좋아요, 슈퍼트럭. 기계팔이 있네요. 잘했어요, 슈퍼트럭. 어어, 빨리요, 토막이 다른 하수도 안으로 빠지기 전에 잡아요. 잘했어요, 토막이. 모든 분들이 같이 도움을 주면 일이 많이 쉬워지네요. 거기서 어떻게 나올 거예요, 슈퍼트럭?
와, 하수도 안에서 나왔어요. 도움 줘서 고마워요, 슈퍼트럭. 슈퍼트럭은 축구를 아기들처럼 참 좋아하죠. 그럼 잠시만 같이 놀아요. 오, 그러네요. 혹시 다른 차가 슈퍼트럭이 필요할 수 있으니까 다시 가봐야 한다고요? 재밌어요, 슈퍼트럭. 오늘 정말 고마웠어요, 슈퍼트럭. 다음에 봐요. 슈퍼트럭! 안녕하세요, 페니. 날아다니기 참 좋은 날이죠. 저기요, 헥터네요. 페니가 연습하고 있는 것을 보여주고 싶대요. 뭐예요? 볼 수 있어요? 왜 그래요? 저 건물 조심해요. 어떡해요? 걱정하지 마요. 우리가 슈퍼트럭을 찾아올게요. 슈퍼트럭이 도와줄 수 있을 거예요. 슈퍼트럭을 부르는 버튼을 빨리 눌러볼까요? 칼, 비행기 페니가 도움이 필요해요. 도울 수 있어요? 비행기 페니가 건물 위에 추락했어요. 그 위까지 올라가서 데리고 내려와야 해요. 이거요? 아니에요. 그럼 더 보죠. 이 차로 변하고 싶어요. 그렇군요. 기어 올라가는 트럭이에요.
자, 준비됐어요, 칼? 아니, 슈퍼 트럭? 그럼 출발! 와, 정말 대단한 변형이에요. 헥터, 저기 봐요. 슈퍼 트럭이에요. 걱정하지 마요, 페니. 슈퍼 트럭이 페니를 구하러 왔어요. 조심해요, 칼. 너무 빨리 가면 안 돼요. 잘했어요. 이제는 페니를 밑으로 데려가 봐요. 수고했어요, 슈퍼 트럭. 다음에 또 봐요. 페니.
음.
다음부터는 더 조심하면서 날아줄 수 있어요.
Mhm.
좋아요. 다음에 봐요.